다음은 50대 인생 챌린지로 뵙겠습니다. 40대는 더 멀리 가기 위해 잠시 멈춰야 하는 시기입니다. 그동안 얼마나 달려왔는지, 내가 지금 어디쯤 와 있는지를 처음으로 돌아보게 되는 때예요. 성공보다 지속 가능성, 성취보다 안정과 의미가 중요해져요. 몸의 피로도는 점점 더해지고 관계는 깊은 사람만 곁에 남게 되죠. 이제는 나보다 아이, 부모, 동료, 팀원이 먼저일 때가 많지만 그래서 더 나 자신을 지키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내려놓음은 포기가 아니라 선택입니다. 가진 것을 지키는 힘이 곧 진짜 실력입니다. 이제는 나를 증명하는 게 아니라 나답게 살아가는 일입니다. 40대는 겉으론 여전히 바쁘지만 속으론 가장 많은 인생 질문을 하는 시기예요. 지금 나는 괜찮은가? 이 삶이 정말 내 것이 맞는가? 이 물음에 정직하게 답할 수 있다면 50대는 훨씬 가볍고 자유롭게 맞을 수 있어요. 다음은 50대 인생 챌린지로 뵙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